거니까. 자, 친구들 밥 많이 먹었어요? 네. 밥 많이 먹어서 이제 또 무슨 시간이에요? 민정아? 졸린 시간. 민정이 벌써 지금 손 모으고 기도하고 있어요. 자, 우리 이거 기억하기 힘들겠지만 저번 주에 말씀이 10계명, 1계명, 2계명 배웠는데 설마 1계명 기억하고 있는 친구 있나요? 1계명. 아, 현정이가 오늘 안 보이네요. 에이스가 어디 갔나 보다. 자, 하나님만, 여기까지 하면 기억나나? 1계명 뭐였죠? 하나님만 믿는 거. 자, 다시 정답 서연이. 하나님만 믿어라. 뭐 틀린 말은 아닌데요. <laughs> 자, 민정이 하나님만. 아멘. 민정이 나오세요. 아유, 두 개 가져가요. 하나 더 가져가요. 하나님만 섬겨라. 그리고 두 번째 2계명 기억나는 사람? 2계명 서연이 할 수 있어요? 오, 할렐루야. 나오세요. 야, 안 가르쳐줬는데 이번에는 서연이가 2계명 우상 숭배하지 말라 기억했어요. 우진이 기억 안 났어 아무것도? 저번 주에 들었죠? 자, 1계명 하나님만 섬기라. 2계명 우상 숭배 하지 말라. 그리고 오늘은 뭐예요? 제목 시작. 10계명 3계명. 자, 출애굽기 20장 7절 말씀 한번 볼까요? 자, 이거는 한번 읽어봅시다. 자, 선생님 따라하세요. 너는 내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지 말라. 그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는 자를 죄 없다 하지 아니하리라. 아멘. 출애굽기 20장 7절 말씀이에요. 우리 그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른다, 무슨 말인지 알아요? 그 다음이요. 제3계명 여호와의 이름을 어떻게 하라 하지 말라? 함부로 부르지 말라. 함부로 부르지 말라. 하나님의 이름 여호와의 이름을 함부로 부르지 말라. 이게 무슨 말인지 아는 사람? 네, 뭐예요? 아, 뭐예요? 그래요. <laughs> 그래요? <laughs> 여호와의 이름을 함부로 부르지 말라. 무슨 말이냐면 선생님 이름이 뭐예요? 손?
김지훈. 선생님 이름 했어요? 저요. 선생님 이름 뭐예요? 네? 공유 말고 이런 거 하지 말고. 뭐요? 네, 말해봐요. 지훈? 성이 뭐예요? 김지훈. 네. 뭐라고요?
하나님 이름으로 장난하지 말아요.
아, 그래요. 와, 많은 소리예요. 근데 선생님의 지금 질문이 그거였잖아. 쌤 이름 뭐였는요? 쌤 이름은 김 지 훈, 김지훈이에요. 선생님이 어렸을 때 학교 다닐 때 선생님 이름으로 장난 놀림 받았을까 안 받았을까? 받은 적이 있어요. 우리 친구들이 선생님 이름 가지고 뭐라고 놀렸을까요? 우리 친구들한테 놀림 받은 적 있어요? 이름 가지고 뭐 우진이, 우돌이 뭐 이런 거 뭐 이름 가지고 놀림 받은 거 있어요, 친구들? 있어요. 서연이 있어요. 있어요. 이름 뭐라고 놀렸어요? 민정이 이름 뭐라고 놀리던가? 민정이, 훈민정은? 아, 그래요? 미안해요. 민정, 에? 바보 민정이라고? 누가? 누가? 불러! 쌤이 혼내줄게. 누가 우리 민정이한테 바보 민정이라고, 이쁜 민정이한테, 그죠? 자, 선생님은 김지훈입니다. 선생님 이름을 친구들이 뭐라고 놀렸냐면 김, 지, 렁, 이. 친구들 지렁이 알아요? 지렁이? 선생님한테 김지렁이, 김지렁이 이렇게 놀렸어요. 그게 나중에 짧아져서 뭐라고 했냐면 김지랭, 김지랭 막 이랬어요, 선생님한테. 쌤이 친구들이 선생님한테 김지랭, 김지랭 놀렸을 때 기분이 좋았을까요?
아니요.
기분이 안 좋아요. 김지랭은 기분이 안 좋았어요. 선생님은 이름이 김지훈인데 이렇게 선생님도 선생님 이름 함부로 말하고 장난치면 기분이 안 좋은데 하나님의 이름을, 여호와 이름을 함부로 말하고 장난치거나 함부로 맹세하거나 그러면 하나님께서 기분이 좋으실까요?
아니요.
안 좋으세요. 안 좋으세요. 자, 아니요. 우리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이름을 함부로 말하지 않기 위해서 어떻게 했는지 알아요? 하나님 이거 알면 진짜, 자, 말해보세요. 네? 비가 내렸어요? 아, 노아의 방주가 지금 나오는 게 아닌데 <laughs> 갑자기 비가 내린 게 아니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이름을, 여호와 이름을 함부로 하지 않기 위해서 성경을 볼 때 하나님의 이름 여호와라는 말이 나오잖아요. 그럼 어떻게 했을까? 그거를 여호와라고 안 부르고 주님이라고 다르게 바꿔서 읽었어요. 왜 그랬을까? 감히 하나님의 이름을 부를 수가 없다. 감히 하나님의 이름을 어떻게 여호와라고 여호와라고 이렇게 말하느냐 해서 주님이라고 바꿔 읽었어요. 바꿔 읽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 대단해요, 안 대단해요? 하나님의 이름을 함부로 말했어요? 아니면 막 소중하게 생각했어요? 그렇게 생각했어요. 어? 함부로 얘기한 게 아니죠. 하나님의 이름을 내가 감히 말할 수 없다고 해서 다르게 바꿔서 말했어요. 그만큼 하나님을 경외했어요. 자, 사도 바울이, 아이고 다 주무시네. <laughs> 사도 바울이 친구들, <laughs> 아이고 이게 사도 바울이 하나님 예수님을 전할 때, 예수님의 이름으로 예수님을 전할 때 어떻게 했냐면, 하나님께서 함께 해주셔서 사도 바울과 함께 해주셔서 병이 낫고 귀신이 막 떠나가는 이런 일이 있었어요? 없었어요? 이런 일들이 있었어요. 이런 일이 있었는데 어떻게 했냐면 사도 바울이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귀신아 떠나가라, 물러가라 이렇게 하니까 귀신이 예수님의 이름을 듣고 무서워서 떠나가고 도망가고 그랬어요. 그리고 낫지 않을 것 같던 병도 다 치료하는 막 그런 역사가 일어났어요. 자, 이것을 본 스게와의 일곱 아들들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말하니까 귀신이 막 떠나가네? 우와, 저 사도 바울 예수님의 이름으로 말하니까 막 병이 다 낫네? 그래서 제사장 스게와의 아들 일곱 아들들이 이걸 따라해보려고 어떻게 했냐면, 이 사람은 하나님도 섬기지도 않고 예수님을 잘 믿지도 않는 사람인데 사도 바울이 하는 거 보고 따라해보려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귀신아 떠나가라 하니까 이 일곱 아들들이 했을 때는 귀신이 떠나갔을까요? 하나님께서 함께 해주시지 않고 예수님도 믿지 않는 이 일곱 아들들이 예수님의 이름을 가지고 함부로 이렇게 얘기했을 때는 안 떠나갔어요. 오히려 귀신이 뭐라고 했냐면, 자, 주민쌤, 네, 한 번 더요. 귀신들이 뭐라고 했냐면, 내가 예수도 알고 바울도 아는데 너희는 누구냐? 이랬어요. 방금 그림 봤어요?
네.
내가 예수도 알고 바울도 아는데 너희는 누구냐? 이래서 그 사람을 눌러버리고 막 이렇게 다치해서 막 아까 그림처럼 막 상해가지고 옷 벗고 막 도망갔다고 하는 이야기가 있어요. 그래갖고 이렇게 자기들의 이익을 위해서 예수님의 이름을 함부로 말하고 이렇게 했던 사람들은 어떻게 됐어요? 결국에 혼났어요. 혼났어요. 예수님의 이름을 함부로 말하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하나님의 이름을 가지고 함부로 말해서 자기를 위해서 장난치거나 함부로 말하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우리 친구들, 하나님을 부를 땐 어떻게?
아이고, 이거 훌륭해요. <laughs> 간절히. 하나님의 이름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이름을 이렇게 경외하려고 조심히 생각하고 그랬던 것 마음을 본받고 우리 친구들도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을 소중하게 그리고 진실되게 그리고 우리 우진이가 말한 것처럼 간절하게 부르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네, 아멘. 자, 우리 기도합니다. 믿음, 소망, 사랑.